창세기 일 장은 육십육 권의 잣대이며 육십육 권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. 창세기 일 장의 첫째에서 여섯째 시기는 하나님이 근본 의도하신 높은 뜻과 계획이 되며, 창세기 일 장을 완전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육십육 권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하기 때문에 창세기 일 장의 원정대를 모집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, 이제 매주 월요일마다 열한 시부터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 강의를 듣기를 원하는 분들은 전화로 신청을 하셔서 주어진 이 축복의 기회를 잃지 마시고 꼭 승리하시도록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.